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저는 언제 이 대추밭이 꽉 어울릴까요? 이쪽 거 저쪽 거 해서 이렇게 웬만한 데 가면 들러붙어 있거든요. 기계가 못 다닐 정도로. 기계가 다닐 수 있어서는 좋은데 수확량을 많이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형편이라 좀 불만이고 얼른 좀 수형을 잡아서 키우고 싶다 해서 뭐 조금씩은 개선되어 가고 있기는 한데요. 아직도 뭐 이거 뭐 <laughs> 언제 이거 다 들러붙여요? 이쪽 나무하고 저쪽 나무하고 닿을 정도로 되면은 수확량이 꽤 많이 늘어날 텐데, 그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옆으로 이 가지를 많이 길게 뻗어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채택한 그 대추 신초 기르는 방법이 이거거든요. 다지창. 다지창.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 곁가지 나오는 걸 자르지 않고 나중에 이제 요 부분이, 이것도 핸들하면서 안 왔네. 요 부분이 이제 이렇게 고동색으로 갈변이 갈 때, 갈변이라면 좀 이상하네요. 병이 아니고 <coughs> 목질화 되어 갈 때, 목질화 되어 갈 때 이렇게 휘어서 이렇게 휘어 가지고서 옆으로 누이면은 이 새로 나온 가지줄기나 이 잎줄기 무게로 해서 이렇게 옆으로 수평으로 서게 돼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비가 오니까, 비가 오면서 여기 빗방울이 막 얹히고 막 그러니까 얘가 이제 그 무게가 너무 했다는 게 밑으로 축 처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냐면은 이 위로 솟은 이쪽 가지, 또 이제 이게 채광이 안 좋으면 안 달려요. 이렇게 하고 요거는 이래도 처지네. 원래는 요 정도 쓰면 좋거든요. 요 정도. 요거를 하나 더 잘라줘 보고, 그래도 못 쓰겠네. 모르겠어요. 얘가 이러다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또 이게 나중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여기 적심을 해주면 요게 요 놈만 요렇게 커 올라가, 요렇게 휘어져 가지고 또 그게 불만이고, 그래서 그게 어떤 식으로 하는 게 가장 모범답안인지는 지금도 계속 테스트하고 있고요. 그전엔 다지창이라서 첫 해 할 때는 이 곁가지를 뭐 많은 건 9개까지도 길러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나중에 이 끝을 이렇게 적심을 해주잖아요. 여기요. 요렇게 적심을 해주고, 요렇게 적심을 해주고, 요렇게 적심을 해주면 여기 잎줄기도 이제 얘가 이제 그만 커요. 더 이게 명령 내는 게 너 그만 커. 그러고서 이제 잎줄, 그러면 이제 잎줄기가 큽니다. 잎줄기가 크고 여기서 꽃이 나오고서 달려요. 그리고 여기서도 제가 50mm 넘는 걸 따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해보니까 이제 그렇게 이 곁가지를 너무 많이 두면은 이 대추가 대체적으로 굉장히 작아요. 작아요. 열매도 작고 많이 달리지도 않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그걸 좀 개선한다고 해서 이제 요런 위에 부분 잘라주고 아래 거 잘라주고 하고서 대개 이제 4개, 사지창 정도를 만들어서 해봤거든요. 그 7개, 8개, 9개 이런 거 남겨보다는 훨씬 낫더라고요. 전지하는데도 훨씬 좀 월동 밤, 겨울 전지할 때도 조금 낫고. 그런데 그거는 또 이제 이렇게 올라서는 그런 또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그 전에 말씀드려본 이 가지가 제 정도 나무 수령에서는 이런 신초가 3개 정도 키우면 가장 맞겠다. 4개만 커도 좀 잘 안 달려요 하는 식으로 말씀드리는 것을 보신 분들 꽤 계실 거예요. 그거는 제가 이제 또 그 부분도 또 제가 간과한 부분이 있는데 뭐냐면은, 저희 기술센터 같은 데서 이제 그 신초 기르는데 그 요령은, 이렇게 여러 가지 나오는데 나오는 방향에 이런 가지를 하나만 남겨놓고 다 자르는 거예요. 하나만 남겨놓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기 가지가 저는 3개 있죠. 그러니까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요거를 가지를 4개, 올해도 그런 정도로 남기거든요. 3개나 4개를 남겨요. 그러면 요거 신초 하나에 이런 가지가 몇 개가 되느냐면은, 3개로 치면은 9개, 4개로 치면 12개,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정도 수령이면은 요런 식으로 가지 신초 10개 정도는 키워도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저는 이거 전체를 신초라고 했으니까 그 부분은 제가 실수를 한 거네요. 참고하시고, 요게, 그러니까 요런 단지창으로 해서 요렇게 한 가지만 키우는 경우에는 한 10개 정도 키우면 되고요. 삼지창으로 하면은 삼지창 한 3개나 4개 정도 만들어까지는 충분히 달리고 뭐 하는데 문제가 없을 거라는 그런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쉽게 얘기해서 이런 얘기예요. 이 신초 하나에서 이런 곁가지가 8개 있는 거하고 지금처럼 3개 있는 거하고 5개 있는 거하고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수량은 비슷할 거라는 얘기예요. 8개가 있으면 훨씬 더 꽃 많이 피고 많이 달릴 것 같잖아요. 근데 차라리 요 3개 크면 이게 더 많이 컸을 테고 이 잎줄기도 더 충실하게 크고 꽃도 충실해서 요 삼지창으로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었다는 그런 계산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도 뭐 이렇게 꽃이 많이 폈느니 뭐니 그거 가지고 좋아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 작업이 더 급한 것 같아. 지금 이거 하려고 지금 이 잎줄기 정리하는 건 잘 안 하고 다니는데요. 잎줄기가 이렇게 굵은 거는 잘 달려요. 근데 이렇게 가는 거는 거의 안 달릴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고, 오늘 이번 시간에는 이 이제 신초 기르는 거, 지금 여기 다지창 하나 더 해볼게요. 지금 이게 보면 엄청 많죠. 그리고 이제 이게 좀 더 요렇게 더 서도 돼요. 좀 더. 그러니까 이제 이 무게는 이제 어느 정도 컸으니까 이제 해줬을 때 이 이제 가지를 잘라줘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위로 솟은 거 잘라주고, 밑으로 있는 거 잘라주고, 여기 또 위로 솟은 거 있죠. 요거 잘라주고, 그래도 충분히 안 갈았네요. 그러면 이쪽 거 햇빛 좋아지게 두라고 이런 거 막 잘라주고 하다 보면은 지금 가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남았어요. 하나 좀 더 잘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요게 그렇게 많이 크지 않을 테니까 이걸 잘라줄까요? 이렇게 잘라줄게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이걸 진작에 잘라주고서 지금 이게 휘인 부분이거든요. 요거까지 이렇게 잘라주면은 이제 얘가 이제 잎줄기를 키워요. 잎줄기를 키우면서 여기서 잎줄기가 커지면서 꽃도 많아지고 꽤 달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요렇게 사지창 정도 했을 때, 삼지창만은 못할지도 몰라도 이것도 그런 대로 달릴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요 작업이 좀 더 빨리 이루어졌었으면 좋을 건데, 제가 그걸 바빠서 못했고요. 하나만 더 하면서 마무리 할게요. 이렇게 그 채광이 안 좋은 거 이거 소용없어요. 여기서 안 달려요. 요것도 안 달린다고 뭐 이렇게 자르고 잘라주고, 이것도 세 개만 키울게요. 이걸로 더 길러 나온다고 뭐 이런 식으로 해줘. 이런 요령으로 하는 그 이론적인 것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은 여러분에 맞게 그렇게 하세요. 꼭 저하고 똑같이 하시면은 일조량 차이도 여러분들 농장하고 틀릴 거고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